아 이제 여성분 이름 나오겠다. 순자?
순자?
영호. 첫 사장님 뭐였죠?
순자.
순자.
자, 환영합니다. 우리 나는솔로 오 번지 여성 출연자분들.
어?
어머.
전문직 스멜 스멜.
음, 전문직 느낌 살짝 있어요.
스멜, 스멜.
아, 얼마나 떨릴까?
어, 오신다. 다 같이 일어날까요?
어,
네. 같이 일어나서 하는 게 좋아요.
안녕하세요.
아우,
안녕하세요.
어, 이거. 이제 앉으면 될 것 같아요.
네. 딱 이 초 정도만.
이름 완전 제.
아.
어, 박사과정 밟고 계신 거예요?
네.
무섭네. 어? 너무 너무 많은 공부를 한 사람들은.
아, 아니, 아닙니다.
부모님은 어디 교수예요?
아버지 좀 교수시고 현대문학 국어교육.
문학, 문학,
네, 국어 국문학.
그쪽이구나. 네.
네.
직업이나 키나 뭐 하여간 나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.
나이는 저보다 많기만 하면 크게 상관은 없고 동갑 연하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서.
음, 음. 아.
네, 그리고 키는 제가 크다 보니까 큰 분이 아무래도 좀 이성적으로 느껴지기 쉬운 것 같고. 네.
음, 어, 키 많이 크네.
네.
음, 키는 왜 이렇게 커요? 뭘, 뭘 어떻게 드셨길래?
제가 어릴 때 아기 때부터 통잠 잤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잠을 잘 잤다고.
어?
네.
음, 직장인 밴드도 했네요.
네.
음,
제일 많이 한 건 보컬 노래하는 파트였고 뭐 가끔 피아 그 키보드나 가끔 기타 한 번씩 칠 줄 아는 것만.
음, 음.
아기 갖기를 원하는 사람은 무슨 뜻이에요?
이제 소개팅을 최근에 이제 했는데, 그러니까 소개팅에 이 나이 때 나왔으면은 그래도 결혼 생각이 있을 거다까지는 됐는데 아기는 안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
음. 음. 네.
남자분이?
계셨어서 한 두 번, 세 번 연속 그랬어서 어, 이것도 좀 기본적으로 서로 맞아야 알아가 보자 약간 이렇게 기준이
요즘 많죠.
음.
생겼던 것 같아요. 네.
음. 본인은 아기 좋아해요?
네, 저는 아기 원래는 일찍 결혼해서 좀 딸하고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 엄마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다 망했죠.
아, 네, 아직 한참인데 요즘은 좀.
와, 와 멋있어. 외투, 와 차에서 내리자마자 외투, 아 그냥 걸쳤어 외투. 와 안경 너무, 와 가방끈 색깔 너무 좋아. 와 청바지에 어, 자, 저 원피스 약간 저 뭐라 블라우스 하나 흘러, 흘러내리지 저거. 자연스럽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이쪽으로.
아, 어, 짐도 굉장히 간소하면서.
뭔가 약간 라이프스타일이 프리 프리.
이게 제.
네, 맞아요. 전 이거예요.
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.
네. <laughs> 혼자 있었어요, 저는.
어,
두 개가 걸렸어.
어, 같이 오시네.
아, 두 개 걸어놨어요?
네.
아, 자매인가 보네.
두 개, 두 개.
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럼 자매겠죠?
일기 때도 그랬잖아요.
네, 또
음.
아, 정순 맞아. 정순,
정숙.
정숙.
정숙 맞죠?
자매인 것 같아요.
자매가 또 대박.
잘 안 끌려요. 안 끌려. 잘 안 돼요.
어, 뭐야, 근데 존댓말 하는 거 보면 자매는 아닌 것 같은데?
어.
아, 나 너무 무거워. 너무 민망한데요.
아, 오신다.
괜찮아요? <laughs> 야, 씨. 아우. 아. 그냥 어깨에 이렇게 매는 게 낫지 않아요?
알겠습니다. 근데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너무, 너무 민망.
어, 자매시구나.
자매 맞아요?
저 비슷하게 비슷하게 생기신 것 같은데.
정숙, 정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좀 닮았네.
가족.
선택하면 되는 건가요?
어? 미안해요. 자매분이신가?
그렇습니다.
정숙.
어, 정숙 씨, 정순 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짐이 많아가지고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도 더 못 내렸어요.
정순입니다. 정순. 네. 그 같이 온 분이 먼저 옆에 거를 꺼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옆에 있는 걸로 자연스럽게.
어떤 사이인지 저한테는.
아. 입니다.
만약에 겹쳤어요.
네. 근데 그럴 일은 사실 없을 것 같기는 한데, 왜냐면 너무 달라서. 일단은 하얀 사람을 좋아하는데, 그리고 좀 약간 여리여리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 근데 저는 그냥 무조건 덩치 좋고 좀 듬직한? 그리고 저는 까만 게 더 좋거든요. 그러니까 하얀 것보단, 너무 하얀 것보단.
저는 하얗고 얼굴이 이렇게 동양적인데 여백이 많은 <laughs> 약간 정의루 같은 스타일 좋아하는데, 근데 그런 적이 없어요. 이상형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가지고 맨날 까맣고 되게 이목구비가 되게 선명한 사람만 만나가지고.
근데 저러다 겹치면 진짜.
그러니까.
그러면 음, 제가 좀 양보를 할까요?
어?
아, 저런 분들 아, 또 한 삼 회 정도 되면 이제 서로 막 싸우는 거 아니야?
뭐가 어딨어? 응.